안녕하세요. 묵고지비인 아시아 태국입니다. 예, 지금 어, 이렇게 아까 중에 앞편에 뭐 이 어, First Class 럭셔리 버스에 대한 버스에 대한 설명은 다 해드렸고요. 이렇게 음식을 줍니다. 음식. 아까 전에 말씀드린 샌드위치, 샌드위치. 이 방송을 모르네요. 이 팔로 막 가리보랍니다. 막 아니까지 방송을 모릅니다. 제 와이프가 이해해 주시고 샌드위치하고 그다음에 요 앞에 저 음료수 보이시죠? 예. 주스하고 콜라하고 물, 물은 받았고요. 그 다음에 과자, 그 다음에 과자도 줬는데, 어, 어, 예, 나름대로 먹을 만합니다. 그 젤리하고 젤리하고 예, 샌드위치, 샌드위치 하는 이제 예, 치즈햄 들어가지고 먹을 만합니다. 좀 이따 이제 줄 거 다 주고 이제 좀 더 불 거거든요. 그럼 잘 사람 자고 일합니다. 그래서 한 번씩 또 이 장거리 버스 이동할 때 좀 잠을 못 주무신 분들은 어, 이렇게 보면 태국에 보면 그 멀미약, 차량 멀미약이 알약이 나옵니다. 그 비싸지 않거든요. 뭐, 뭐 백화점 같은 데 보면 그 뭐 샤워용품 파는데 뭐 부스라든가 뭐 이런 데 가면 그 약국 코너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보면 그 야마울롯, 야마울롯, 마울롯이 멀미입니다. 그 약, 멀미약 먹으면 거기 보면 이제 수면제 조금 성분도 있기 때문에 잠이 잘 옵니다. 예, 그래서 멀미약 하나, 하나 먹고, 예, 잠을 주무셔야 됩니다. 예. 예, 요거는 별, 별 내용은 아닙니다. 제가 봤을 때 그냥 영상 그냥 뭐 <laughs> 하나 더 추가하려는 그런 영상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요 체리, 체리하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, 그 다음에 요 이제 요렇게 주스, 요 주스하고 콜라, 카우놈 유사해, 카우놈 뭐라지? 오케이. 음. 과자 좀 보여주려고 하니까 귀찮다고 안 보여주네요. 그냥 과자 그냥 봉다리로 해가지고 일 인당 한 봉다리 줍니다. 그러니까 뭐 요 정도의 인프라에 뭐 한 칠백 밧 조금 안 됩니다. 칠백 밧 조금 안 되니까 칠사 이십팔 한 이천, 이만 오천 원 정도. 어, 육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고 일곱 시간 정도 타고 가는데 뭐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뭐 마사지 의자에 이렇게 백이십 도 이렇게 누워서 이 쾌적한 환경에 갈 수 있으면 뭐 이만 오천 원 정도면 충분히 이 가성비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기회 되시, 돼 보시면 뭐 시간 좀 있고 길게 오시는 분들 요런 이제 퍼스트 클래스에 이렇게 주무시면서 뭐 창도 보면서 이렇게 좀 여유롭게 이동하시는 분들은 뭐 적극 추천, 추천하는 버스 여행입니다. 예, 지금까지, 어, 묵고지비인 아시아 태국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ขอบใจเด้อ 오케이. 안녕히 주무십시오.